이천십 년 칠레 북부의 한 광산이 붕괴되는 사고가 일어나게 되었는데, 그 사고로 서른세 명의 광부들이 지하 칠백 미터 지점에 갇혀버리게 되었습니다. 처음 십칠 일 동안은 외부와 완전히 단절된 상황으로 뭐 정말 암흑, 암흑의 시간이었어요. 아무런 소망이 보이지 않는 그런 시간이었던 것입니다. 그들에게 남은 음식이라고는 비스켓 몇 조각과 통조림 몇 개, 그리고 우유 분말이 전부였다고 합니다. 그들은 그 적은 양의 음식을 조금씩 나눠가면서, 나눠 먹으면서 하루하루를 버텨가게 되었던 것이죠. 그런데 그때 지하 광산에 갇혀있던 호세 엘리케스라는 사람이 다른 동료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단 하나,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 사람은 개신교 신자로서 그의 신앙이 얼마나 좋았던지 주위 사람들에게 전도자라고 불릴 정도였다고 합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 속에서 그는 매일 두 번 하나님께 기도를 올려드렸다고 해요. 처음에는 기독교 신자들과 가톨릭 신자들만이 모여 함께 기도했는데, 시간이 흐르면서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까지 모여 함께 기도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는 감옥과 같은 지하 광산을 지하 교회로 만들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 결과 어떤 일들이 일어나게 되었는지 아십니까? 그 광산에서 이십이 명의 광부들이 예수님을 믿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 암흑과 고통의 시간 속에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던 것이죠. 결국 그들은 광산이 붕괴된 지 육십구 일 만에 기적적으로 구조되었는데, 그때 호세 엘리케스는 이런 고백을 했다고 합니다. 우리를 구한 것은 기술이나 장비 이전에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그분이 우리를, 우리의 기도를 들으셨습니다. 좋은 기술과 장비로 그들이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해 주셨다라는 것이죠. 또한 그들이 지하 칠백 미터, 어, 그 지, 거기에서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상황 속에서 기도하고 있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기도를 들어 응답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이 광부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누가 떠오르게 되었는가 하면 바로 요나가 떠오르게 되었습니다. 지하 칠백 미터에 갇힌 광부들은 마치 물고기 뱃속에서 기도했던 요나처럼 하나님께 기도했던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기도를 들으셨고 요나를 물고기 뱃속에서 구원해 주셨듯이 그들을 지하 칠백 미터의 지하 광산에서 구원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요나는 물고기의 뱃속에서, 오늘 본문은 이 요나의 기도에 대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요나는 물고기 뱃속에서 어떠한 기도를 하나님께 드리게 되었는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물고기 뱃속에서 기도하기 시작했던 요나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물고기 뱃속에서 기도하기를 시작했던 요나. 지금까지 요나는 의도적으로 하나님을 피해 도망을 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요나에게 너는 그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를 선포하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요나는 그 하나님의 메시지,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를 그곳에 전하지 않고 니느웨로 갔던 것이 아니라 다시스로 가기 위해 욥바로 내려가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풍, 큰 풍랑을 보내셨고 요나가 타고 있던 배는 거의 부서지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나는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차라리 바다에서 죽었으면 죽었지 내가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겠습니다. 그런 고집불통의 사람이 바로 요나였던 것입니다. 그는 결국 선원들에 의해서 바다에 던져지게 되었지만 하나님께서는 요나를 포기하지 않으셨고 큰 물고기를 통해 그를 구원해 주셨던 것입니다. 하지만 요나는 그렇게 삼 일 밤낮을 물고기 뱃속에서 지내야만 했던 것이죠. 그런데 그 물고기 뱃속에서 굉장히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바로 고집불통이었던 요나가 하나님께 기도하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절 말씀인데요. 이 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합니다. 시작. 이르되 내가 받는 고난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불러 아뢰었더니 주께서 내게 대답하셨고 내가 스올의 뱃속에서 부르짖었더니 주께서 내 음성을 들으셨나이다. 아멘. 지금 요나의 기도를 보시면 요나가 이렇게 기도를 시작합니다. 내가 받는 고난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불러 아뢰었더니. 결국 요나가 하나님께 기도하게 되었던 것은 무엇 때문이라는 것입니까? 바로 고난 때문이라는 거예요. 고난으로 인해서 하나님께 기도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시편 백십구 편 칠십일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 함께 한번 읽도록 합니다. 시작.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나이다. 아멘. 고난당하는 것이 내게 유익하다는 거예요. 고난이, 고통스러운 고난이 내게 유익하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고난을 통해서 주의 율례를 배웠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그 고난을 통해서 주의 뜻을 발견했고 또한 그 고난을 통해서 주의 마음을 발견할 수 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난 당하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유익하다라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인간이라는 존재는 타락한 죄성으로 인해서 고난이 아니면 하나님을 찾을 수 없는 존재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어떻게 기도합니까? 우리는 우리의 인생이 형통하기를 기도합니다. 또한 우리 자녀들의 인생이 형통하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나는 지금까지 고통 중에 살아왔지만 수많은 고난과 고통으로 눈물 흘리며 이때까지 그 인생의 여정을 살아왔지만 우리 자녀들만큼은 나처럼 그렇게 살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아멘이시죠? <laughs> 나는 비록 그렇게 고난 중에 살아왔지만 우리 자녀들은 좀 잘 됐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내가 받은 고난도 좀 안 당하고 예수 잘 믿고 형통하고 하는 일도 잘 되고 복받아, 복받아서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는 그런 자녀들이 되었으면 좋겠다. 그것이 바로 우리 부모들의 마음 아닙니까? 예레미야 삼 장 삼십삼 절 말씀을 다 함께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인생으로 고생하게 하시고 근심하게 하심은 본심이 아님이시로다. 주께서 인생으로 고생하게 하시고 근심하게 하시, 하는 것이 하나님의 본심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진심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행복하게 살아가는 것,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그분과 친밀함을 누리며 형통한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본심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진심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무엇입니까, 여러분? 타락한 인간은 가만히 내버려 두면 하나님과 점점 멀어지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예배하지도 않고 기도하지도 않더라는 거예요. 결국 타락한 인간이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기도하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대답하기 싫으시죠? 뭐가 필요하다고요? 인정하기 싫지만 무엇이 필요하다고요? 고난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참 인정하기 싫어요, 때로는. 정말 고난 없는 인생을 살고 싶은데 타락한 인간이 하나님을 찾기 위해서는, 기도하기 위해서는 결국 고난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고난이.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때로는 우리의 인생 가운데 고난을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삼 절에 보시면 요나가 이렇게 기도를 합니다. 삼 절 말씀을 다 함께 읽도록 합니다. 시작. 주께서 나를 깊음 속 바다 가운데에 던지셨으므로 큰 물이 나를 둘렀고 주의 파도가 큰 물결이 다 내 위에 넘쳤나이다. 주께서 나를 어떻게 하셨다고요? 바다에 던지셨다는 것. 하나님께서 나를 바다에 던지셨다는 것입니다.
이 구절은 마치 요나가 하나님을 원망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지금 요나의 고백은 하나님을 원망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계획임을 고백하고 있는 요나의 기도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기에 나의 고집을 꺾으시기 위해서 나라, 나를 깊은 바다에 던지셨다라는 것입니다. 나를 사랑하시기에 나에게 풍랑을 보내셨고 나에게 파도를 보내셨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나의 고집을 꺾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때로는 고난을 허락하셨다는 거예요. 요나는 지금 큰 풍랑과 파도가 하나님의 사랑이자 계획임을 발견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사랑과 계획을 깨달은 요나의 고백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사 절 말씀인데요. 사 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합니다. 시작. 말하기를 내가 주의 목전에서 쫓겨났을지라도 다시 주의 성전을 바라보겠나이다 하였나이다. 때로는 인생의 고난으로 인해서 내가 주의 목전에서 쫓겨난 것처럼 느낀다 할지라도, 내가 하나님께 버림받은 인생처럼 느껴진다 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그 순간 어디를 바라보겠다는 거예요? 주의 성전을 바라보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두려워하거나 불안해하지 않고 다시금 눈을 들어 하나님의 성전을 바라보겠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난으로 인해서 무너지는 인생이 아니라, 고난으로 인해서 절망하는 인생이 아니라 다시금 주님의 전에 나와 살아계신 하나님을 바라보시는 귀한 믿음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다시금 기도의 자리에 올라와 하나님을 바라보며 주의 이름을 부르짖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무엇보다 인생의 고난을 통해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는 기도를 통해 성전에 이르게 되는 요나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기도를 통해서 성전에 이르게 되는 요나. 지금 요나의 기도를 보시면 그는 스올의 뱃속에서 하나님께 기도하게 되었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요나가 거하고 있던 스올의 뱃속, 그곳은 어디였을까요? 여러분, 오 절과 육 절 말씀인데요. 두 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합니다. 시작. 영혼까지 둘러싸우며 땅이 그 빗장으로 나를 오랫동안 막아싸우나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내 생명을 구덩이에서 건지셨나이다. 아멘.
지금 요나의 기도를 보시면 물이 요나의 영혼까지 에워쌌고 바다의 풀이 요나의 머리에, 머리에까지 감싸게 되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어떤 신학자들은 이것이 어떤 상황이냐면 물이 요나의 폐까지 차게 되었다라는 고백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물을 막 먹었다는 거예요. 우리는 일반적으로 요나가 물에 빠지게 되었을 때 그 즉시 물고기가 나타나 요나를 삼켰다라고 생각했는데 이 장의 내용을 한번 읽어보면 그 사이에 약간의 틈이 있었던 것 같아요. 물고기가 요나를 삼키기까지 어느 정도의 시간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로 인해 요나가 어디까지 내려가게 되었다라고 말씀합니까? 육 절을 보시면 산의 뿌리까지 내려가게 되었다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산의 뿌리까지. 고대 사람들은 이 산의 뿌리를 물이 덮고 있다라고 표현했습니다. 생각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물 밑에 뭐가 있다고? 산의 뿌리가 있다라는 거예요. 산의 뿌리. 그래서 바다 깊은 곳을 어떻게 표현했는가 하면 산의 뿌리라고 표현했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요나는 바다 깊은 곳에 빠지게 되었는데 어디까지 내려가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산의 뿌리까지. 그래서 굉장히 깊은 바다까지 빠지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 바다 밑속까지 막 내려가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얼마나 깊은 곳까지 내려가게 되었는가 하면 여러분 육 절을 보시면 이런 표현을 쓰고 있어요. 땅이 그 빗장으로 나를 오랫동안 막았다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땅이 빗장으로 나를 올라오지 못하도록 그 문을 완전 닫아버렸다라는 거예요. 요나가 그 물, 물 밖으로 막 올라가려고 몸부림쳐봤지만 마치 막 땅이 빗장으로 막고 있는 것처럼 올라갈 수 없었다라는 거예요. 몸부림치면 칠수록 그 몸이 막 바닷속으로 빠져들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얼마나 고통스러운 현실입니까? 그런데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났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요나를 구원해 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요나의 고백이 무엇입니까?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내 생명을 구덩이에서 건지셨나이다. 이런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요나는 지금 죽음의 문턱에서 무엇을 깨닫게 되었습니까? 우리 생명이 누구의 손에 달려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는 거예요. 나의 생명뿐만이 아니라 죄인들과 악인들의 생명까지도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음을 깨닫게 되었던 거예요. 아, 이 생명이라는 건 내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것이 아니구나. 내가 살아보려고 몸부림쳐봤지만 오히려 더 바다 깊은 곳으로 빠지게 되었는데 결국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구원해 주시는구나. 결국 우리의 인생의 생명은 나에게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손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는 것이구나. 나의 생명뿐만이 아니라 악인들과 죄인들의 생명까지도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음을 요나는 깨닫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요나의 지금 고백을 보시면 그는 지금 하나님을 누구의 하나님으로 고백하고 있는지 아십니까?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아닌, 앗수르의 하나님이 아닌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나의 하나님.
지금까지 요나는 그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해서 이 하나님에 대한 좀 섭섭함이 생겼어요. 지금까지 요나는 하나님을 이스라엘의 하나님으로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그 메시지를 들어보니 앗수르로 가서 니느웨로 가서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인 것 같지만 회복의 메시지를 전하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마음이 딱 상한 거죠. 어떻게 해서 이 이스라엘의 대적인 앗수르에게 회복의 메시지를 선포할 수 있는가? 요나의 마음이 상한 거예요. 요나가 생각하기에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아니라 앗수르의 하나님인 것처럼 보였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자신도 버리시고 이스라엘도 버리신 것처럼 보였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요나 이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 자신을 구원한 하나님을 누구의 하나님으로 고백하고 있다고요? 나의 하나님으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아닌, 앗수르의 하나님이 아닌, 니느웨 하나님이 아닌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구원자로 고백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 성광의 모든 성도님들 역시 우리가 믿고 있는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내 인생 가운데 역사하시며 나를 구원하시며 나 인생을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할 수 있기를, 또한 그 하나님을 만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그저 성경에 기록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아니라 아브라함의 하나님이 아니라 나의 하나님을 만날 수 있기를, 체험적으로 만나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 칠 절을 보시면 요나가 그 기도 가운데 굉장히 중요한 고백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칠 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합니다. 시작. 내 영혼이 내 속에서 피곤할 때 내가 여호와를 생각하였더니 내 기도가 주께 이르렀사오며 주의 성전에 미쳤나이다. 아멘. 내 영혼이 내 속에서 피곤할 때, 여기서 피곤하다는 것은 인생의 문제와 위기를 만나게 되었을 때, 그리하여 곤고한 상태, 영적인 침체에 빠지게 되었을 때 내가 무엇을 했다라는 거예요? 기도했다라는 거예요. 여호와를 생각했다라는 것은 내가 하나님께 기도했다라는 거예요. 인생의 문제를 만나고 위기를 만나게 되었을 때 요나는 하나님께 기도했다라는 것입니다. 요나가 기도 중에, 아니 고난 중에 또한 영적인 침체를 만나게 되었을 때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어디에 도달하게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지금? 예? 어디에 미쳤다고요? 주의 성전에 이르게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주의 성전에 이르게 되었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무엇을 통해서요? 기도를 통해서.
요나가 고통 중에 기도했더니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요나가 고통 중에 기도했더니 내 마음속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고통 중에 가게 되면 내 마음이 어떻습니까? 내 마음이 지옥이에요, 지옥. 정말 고통스러우면 막 내 마음이 정말 막 어떻게 뭐 표현할 수가 없, 지옥 같아요. 그런데 그러한 때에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께 기도하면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상에 줄 수 없는 평안과 기쁨을 기도 가운데 체험하게 되더라는 거예요. 기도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이 현실은 굉장히 고통스러운 현실입니다. 얼마나 문제가 많은지 하루하루의 삶이 편하지가 않아요. 문제의 연속이자 고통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고통스러운 현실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하나님 나라에 이르는 놀라운 영적인 방법을 알려주셨는데 그것이 무엇이라고요? 기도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나라에 이를 수가 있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죽어서 가는 곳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가 이 땅에서 누리며 살아가는 거예요. 비록 우리가 이 땅, 지금 우리는 이 땅을 밟고 살아가고 있지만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의 영혼 가운데, 우리의 가정 가운데, 또한 우리 교회 가운데 충만하게 임하게 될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위로도 주시고 은혜도 주시고 평안도 주시고 또 그 문제를 감당할 힘과 능력을 주신다라는 거예요. 빌립보서 사 장 육 절과 칠 절 말씀 다 함께 읽도록 합니다. 시작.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그분의 평강과 평안으로 우리의 영혼을 충만히 채워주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기도하게 되면 하나님의 나라를 충만히 경험하게 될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고통스러울 때마다 어디를 찾아가야 하는 것입니까? 기도의 자리를 찾아가야 하는 거예요. 인생에 문제가 있을 때마다 어디를 찾아가야 돼요? 기도의 자리에 찾아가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의 자리에 찾아가 올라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짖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세상에 알지 못하는 평안과 기쁨으로 우리의 영혼을 충만히 채워주실 줄을 믿습니다. 세 번째로는 요나의 헌신과 결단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나의 헌신과 결단.
요나는 지금 죽음의 문턱에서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요나가 경험했던 하나님의 구원이라는 것은 물고기 뱃속이었어요. 그런데 이 물고기 뱃속은 하나님의 완전한 구원이라 하기에는 뭔가 부족해 보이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지금 요나는 물고기 뱃속에서 무엇을 확신하게 되었는가 하면 하나님께서 나를 완전히 구원해 주실 것을 확신하게 되었던 거예요. 바닷속에 빠진 나를 물고기 뱃속으로 인도해 주신 그 하나님께서 나를 여기서 구원하여 새로운 인생을 살게 하실 것을 믿음으로 확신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요나는 자신의 삶을 구원하신 하나님께, 또한 새로운 인생을 살게 하실 하나님께 어떠한 고백을 드리고 있는가 하면, 여러분 구 절 말씀인데요. 구 절 말씀을 다 함께 한번 읽도록 합니다. 시작. 아멘. 하나님께 감사의 제물을 드리며 자신의 서원을 갚겠다는 것입니다. 이 고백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이제는 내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예배자로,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 감당하는 사명자로 살아가겠다는 것입니다. 이제는 내 인생이 주인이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마음껏 사용해 달라는 것입니다. 구원은 여호와께 속해 있으니 내가 판단하거나 내가 결정하거나 내 마음대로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그저 하나님의 말씀에 묵묵히 순종함으로 하나님께서 맡겨오신 그 선지자로서의 사명을 최선을 다해 감당하겠다는 거예요. 그런 헌신의 고백이 지금 이 요나의 기도 속에 담겨져 있다라는 거예요. 나는 이 바다에 던져짐으로 끝난 인생인 줄 알았는데, 나 죽음으로 완전히 끝난 인생인 줄 알았는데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구원해 주시니 하나님, 이제부터는 나를 위한 삶이 아닌 주를 위한 삶을 살아가겠습니다. 그런 믿음의 고백, 헌신의 고백을 요나가 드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요나가 하나님께 이런 헌신의 고백, 결단의 고백을 드릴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그는 죽음의 문턱에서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죽음의 문턱에서. 죽음의 문턱에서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한 사람들은 자신의 인생을 절대로 허투루 살아갈 수 없다라는 거예요. 낭비하며 살아갈 수 없다라는 거예요. 얼마나 귀한 인생인데 내 하루하루 인생을 낭비하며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 앞에 헌신과 결단의 고백을 드리게 된다라는 거예요.
제가 설교할 때 저도 모르게 막 목소리가 커지는 것을 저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도님들께서 가끔은 저에게 그렇게 말씀하세요. 목사님, 목을 좀 아끼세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렇게 큰 소리 안 내도 다 들립니다. 이러시면서, 그러니까 좀 조용조용히 말씀하셔도 괜찮아요. 이렇게 말씀하세요. 제가 아플까 봐 걱정해 주셔서 하는 말씀이신 줄을 제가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목회를 하면서 처음부터 이렇게 막 목소리가 크게 설교를 했던 것이 아니었어요. 처음에는 굉장히 조용조용하게 설교했습니다. 굉장히 여성스럽게 설교했어요. 그래서 제가 사역할 때 담임 목사님께 저에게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강 목사는 마음에 불이 없어 이랬어요. 너무 조용조용해 한다고, 불도 없고 막 너무 여성스럽게 설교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어느 순간 제 설교가 설교 스타일이 완전히 바뀌게 되었어요. 그때가 언제냐면 제가 죽음이라는 것을 굉장히 가까이 느끼게 되었을 때였어요. 제가 우리 성도님들 앞에서, 어르신들 앞에서 죽음을 얘기해서 정말 죄송합니다. 그런데 제가 코로나 때 극심한 우울증을 겪은 적이 있었어요. 그때 제게 무엇이 가까이 다가왔는가 하면 죽음이라는 것이 굉장히 가까이 다가왔어요. 그래서 사람이 이러다가 죽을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 죽음이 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정말 사람이 이러다가 우울증으로 죽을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하지만 감사하게도 하나님의 은혜로 그 시간들을 잘 이겨낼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제가 깨달은 것이 무엇이냐면, 음, 오늘 제 설교가 제 인생의 마지막 설교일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갑자기. 그것을 깨닫는 순간부터 어느 순간 이 제 설교 스타일이 좀 달라지게 되더라고요. 아, 내가 오늘 하는 설교가 아, 정말 마지막 설교일 수 있겠구나. 아, 그렇게 생각하니까, 그것이 사명이라 생각하니 최선을 다하지 않을 수가 없겠더라고요. 제가 이 요나의 마음을 어떻게, 어떻게 다 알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조금은 이해가 됩니다. 지금 요나는 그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통해 여러분 새로운 인생을 살게 되었어요. 죽음의 문턱에 있다가 아, 이제 정말 하나님께서 나를, 나에게 새로운 인생을 살게 하시는구나. 난 내 인생이 끝인 줄 알았는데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붙잡아 주셔서 다시금 나에게 새 인생을 살게 하셨구나.
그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니까 그 하루하루의 삶을 허투루 살아갈 수가 없더라는 거예요. 어떻게 내 인생을 내 마음대로 살고 어떻게 내가 내 인생을 내 하고 싶은 대로 살아갈 수 있겠는가? 나 그렇게 살아갈 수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이제부터는 제가 주를 위해 살겠습니다. 나를 위해 사는 것이 아니라 주를 위한 인생이 되겠습니다. 하나님을 위해 살아가겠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아 새로운 인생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이미 구원받은 새로운 인생이라는 거예요. 새로운 인생. 새로운 인생이라면 그저 그런 인생으로 살아갈 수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쓰임받는 인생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하나님께 헌신하는 인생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하루하루의 인생을 그냥 그저 보내는 것이 아니라 이 시간이 아까운 줄 알고 하나님 앞에 우리의 인생을 드릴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드립니다.